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혼자 공부해도 인강을 100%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우선 저는 정보직을 합격했다고 말씀드렸고, 정보직 같은 경우에는 현강을 들을 수 있는 곳이 정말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인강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수밖에 없었는데, 제가 혼자 공부를 하면서 단기 합격을 이룰 수 있었던 인강 활용법에 대해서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1회독 때는 기본서에 있는 내용 그리고 기본으로 제공되는 인강 내용들을 모두 들어주시는 것이 좋아요. 이때 정속도로 인강을 들어주시고 1회독을 하는 동안 필기는 모두 끝마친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1회독 때 중간중간에 영상을 스톱해 가면서 필기까지 전부 다 완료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야 다음번 2회독 그리고 3회독 때는 온전히 수업 내용에만 집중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1회독을 끝나고 나면 2회독부터는 이제 인강을 한 1.2배속, 1.5배속 정도로 빠르게 들으면서 설명에 집중한 상태로 수업을 듣는 거예요. 그리고 수업이 끝난 후에는 제가 해당 인강을 들었던 내용을 모두 복습을 하셔야 합니다. 앞선 제가 공부 방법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내가 오늘 했던 인강 내용은 꼭 복습을 해주셔야 되고요. 외워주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다음 날이 되면 그 전날 했던 내용을 간단하게 끝에 가서 복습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3회독 때는 인강을 2배속 정도로 듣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미 1, 2회독 때 이미 필기도 마쳤고 그리고 수업 내용도 어느 정도 숙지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3회독에 가서는 인강을 듣는 시간을 최대한 짧게 줄여주셔야 돼요. 그래도 이해가 되지 않는 내용이 있다면 그때 가서 그거는 정속도로 들어주시면 되고요. 3회독 때는 기본서 있는 내용을 암기를 하시는데 좀 더 중점을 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3회독 때부터는 기출문제를 좀 더 많이 푸셔야 해요. 그러니까 기본서를 외우는 시간을 조금 조정해 주시고 문제를 푸는 시간을 늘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3회독 이후부터는 문제풀이 강의도 들어주시는 것이 좋아요. 어쨌든 문제를 푸는 게 우리의 시험 목적이기 때문에 내가 이 문제를 왜 틀렸는지에 대한 강의 설명도 들어주셔야 합니다. 문제에는 기본서에 나와 있지 않은 내용들이 간혹 가다가 출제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시사 내용일 수도 있고 그냥 단순히 응용 문제일 수도 있는데 문제 해석 강의를 들어주시지 않는다면 이 내용 자체에 대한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꼭 문풀 강의도 함께 들어주세요.
이렇게 인강을 3회독 정도 하고 나면 그 이후부터는 기본 인강은 안 들으셔도 돼요. 그냥 내 공부 시간에 집중을 해주시고요. 이후에는 문풀 강의 위주로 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공부를 계속 하다 보면 5회독 정도 하는데 약 5개월에서 6개월 정도가 걸리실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자신의 공부 양도 조절을 해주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또다시 책 후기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